예, 내외뉴스통신의 김의상 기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뭐 우리 무학시장에서 뭐 환경 정화를 뭐 좋은 일을 하셨다는데 회장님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.
네, 좋은 일이라, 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참, <laughs> 좀, 좀 무안한데요.
예,
어, 여기 그 무학시장의 가축골목이 오래전부터 굉장히 그 뭐 좀 지저분하고 뭐, 뭐 정화가 안 돼가지고 좀 보기도 굉장히 미, 미, 미관이 안 좋았는데, 이제 극적으로다가 이제 건물 그 점포주하고 합의가 돼서 오늘 우리 상인회 이사님들하고 또 이제 뭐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민주당 그 송정수 부회장, 부의장님하고 또 뭐 민주당 그 대표님, 어, 뭐, 어, 오셨는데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청소도 하고 이렇게 이제 열심히 했습니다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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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예, 예, 네, 어,
그래서 어, 일 톤 트럭 한 두 대분 정도를 어, 봉방동 주민센터에서 지원해 주셔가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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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네. 아, 봉방동 주민센터에서요? 예, 예, 예.
그래서 이제 오늘 두 대 정도를 어, 다 처분했고, 좀 지금도 아직 마무리가 좀 안 된 게 있는데요.
음, 네, 네,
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계속 이렇게 정화, 깨끗이 정-, 청소도 하고 그런다 그랬으니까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같이 협조해가지고 다 깨끗하게 이제 하겠습니다.
네, 네. 아, 저, 그래도 우리 저, 회장님께서, 상인회 회장님께서 그래도 오랫동안 좀 앓고 있었던 이- 이를 빼냈다고 보면 되겠네요, 오늘.
마무리해서. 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랬군요.
아주, 아주 오늘 아주 시원했습니다. 아주.
아, 예.
네.
그리고 저기 최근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 우리 충주 무학시장이 참, 어, 활성화, 활기도 넘치고 정말 그 장사도 잘 됐었었는데 어떤가요, 지금 현재?
네, 네. 음. 아, 코로나로 인해서, 어, 고객분들이, 시민들이 시장을 잘 안 나오십니다.
예.
그래서, 어, 굉장히 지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.
음, 음,
상인분들도 지금 다 전부 다 울상이시고요.
네,
그래서 이제 고객분들이 좀 오시게 하려고 안심하고 찾아올, 찾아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청소도 소독도, 소독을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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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뭐 이, 삼 일 도리로 계속 열심히 하고요. 그 열심히 소독하기 위해서 아주 소독기, 아, 저, 가손에 쓰는 소독기를 사서 아주 지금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,
아니, 고객분들은, 시, 충주 시민분들께서는 그래도 무학시장에는 안심하고 오셔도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회장님.
네, 고맙습니다.
네.